보시면 얘는 붙은 게 아니야. 어, 요렇게 지금 나시, 나시 들어가 있고 언니 요렇게 크롭 가디건 돼 있는 아이거든요. 지금 얘는 배색이 지금 아이의 언니 요거가 진밤색, 진밤색으로 언니 요렇게 지금 돼 있고 얘 굉장히 부드럽고요. 물론 텐션감 되게 좋아요. 세트예요, 세트. 어, 요렇게 세트로 진행하는데 언니 이거 세트 금액이 얼마냐? 언니 이거 일 점 이로 가, 일 점 이. 근데 어, 나시도 주고 가디건도 주고. 근데 얘가 언니도 굉장히 부드러워요. 굉장히 얘가 울사 섞였다고 하더라고. 굉장히 부드럽고요. 지금 언니 요거 저희가 저는 한 세 시 정도까지 방송할 것 같아요. 세 시. 오늘 아홉 시에 방송을 시작했기 때문에 세 시까지는 갈 것 같아요. 지금 이백사십사 번 언니 되셨죠?
네, 코코요 언니랑 둘리 언니.
어, 어, 만 이천 원. 말도 안 되죠? 지금 요거는 블랙의 아이보리. 그 다음에 언니 요거는 그레이의 블랙. 나시 따로 코디해서 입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언니 단독으로 요렇게 그냥 코디해서 입-, 입으시고, 따로따로 언니 가디건 활용도 따로따로 언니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언니들 망치, 아, 뭐가 나올까 못 나가고 있었니? 아마 그럴 거야. 지금 요 아이는 언니 가장 얘 크롭 기장이기 때문에 요걸 좀 두려워하시는 언니들이 계셔가지고 요거는 육십육 언니까지 맞아요. 이거 지금 가장 언니 사십팔까지 나와요. 사십팔, 사십팔까지 나오는데 요런 크롭 기장 원하시는 언니들은요 육십육 언니까지 다 가, 어, 가져가셔도 되고요. 지금 요 아이 언니 일 점 이로 진행하는데 재고 수량 조금밖에 없어요. 지금 요 아이 아이 그 다음에 블랙, 아이가 아니라 연배다. 연배, 블랙, 그 다음에 언니 요거 그레이, 요렇게 세트로 일 점 이. 총장 언니 총장 얘가 사십, 사십 몇 나올 것 같은데? 잠깐만.
유나 언니 저희 카톡 채널로 들어오세요.
언니 총장 사십 나와. 사십. 총장 사십 나와. 그 다음에 얘가 언니들 보시면은요, 요 니트 같은 경우에도 퀄리티 진짜 좋아. 진짜 퀄리티 좋아요. 텐션감 이렇게 좋아. 이렇게 좋아요. 지금 요 아이 어, 언니 세트 금액이에요. 세트에 일 점 이. 세트에 일 점 이. 칼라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. 아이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언니들 요거는 안에다가 다른 거 입어도 돼. 어, 요거는 끈나시 입고 아니면 끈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그냥 걸치는, 어, 걸치는 가디건으로 언니 입으셔도 되고요. 지금 깔 색깔이에요. 지금 연베이지, 그 다음에 블랙 그레이. 연베이지, 블랙 그레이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